ORITECH MOD의 비료 블록은 어떻게 작동하나요? 여기 비료 블록이 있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만들고 기계 프레임이 필요해요. 이 블록은 작업 공간과 함께 작동합니다. 작업 공간은 기계 프레임으로 나뉘는데 원하는 크기로 설정할 수 있어요. 크면 클수록 좋죠. 기계 프레임은 이 공간이에요. 니켈 2개, 철봉 3개로 만들어요. 이 기계는 주로 식물에 물을 줍니다. 이게 비료기예요. 참고로 프레임을 부셔도 3개를 다시 불러올 때까지는 괜찮아요. 중요한 건 이 기계에는 물탱크가 필요해요. 여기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 물탱크가 있어요. 유체 파이프로 물을 밀어 넣고 있죠? 알겠나요? 자, 웅클릭 우클릭하면 물이 여기로 밀려옵니다. 보시다시피 물이 가득 차 있고 에너지도 있어요. 비료 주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에너지를 소비하고 효율성도 그리 좋지 않아요. 즉, 이건 거의 자라지 않고 있어요. 자, 이미 소비한 에너지량을 보세요. 알겠죠? 수천 단위의 에너지예요. 하지만 이렇게 하면 자동 비료 농장을 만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배치 블록도 쓸 수 있어요. 아이템 배치용인데 씨앗 배치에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른 도구가 있는데 어디 있나? 부수는 데 쓰는 거예요. 여기 있네요. 파괴 블록이에요. 이름 짓는데 꽤 공들였죠? 작물 필터 추가 기능이 있는 파괴 블록이에요. 알겠죠? 여기 이 장치로 블록 파괴기와 엔더 레이저를 적용해 필터링해요. 자라지 않은 작물이나 동물은 건너뛰고 완전히 자란 작물만 수확해요. 이 세 기계를 프레임에 연결하면 식량 농장이 완성돼요. 좋아 보일 순 있지만 생산량에 비해 에너지 소비가 크니 참고하세요. 자, 이렇게 됐어요.